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떤 아이가 산에 가서 저쪽 산을 향하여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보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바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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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그랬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이 멍충아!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멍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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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충아 그랬습니다. 화가 나가지고 아빠한테 와서 아빠, 저쪽에 나쁜 놈이 있어. 뭔데? 내가 바보야 그랬더니 나보고 응? 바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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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여러 번 그랬어. 아빠가 이제 뭔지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서 천재야 그래라 그랬어요. 가가지고 천재야 그랬더니 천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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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야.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메아리죠. 기도는 메아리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가에 따라서 풍성한 기도의 응답이 돌아옵니다. 내가 기도를 부정적으로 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기도하고 남을 흉보고 남을 정죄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너는 냄새 안 나냐 이런 음성이 들려올 거예요. 그러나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큰 위로와 사랑이 임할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 중에서 기도를 배우려고 할 때 우리 예수님에게 배우는 기도가 가장 확실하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언제 기도할 것인지, 어떻게 기도할 것인지, 무엇을 기도할 것인지, 어느 때 기도할 것인지 이런 모든 면에서 우리에게 너무 탁월한 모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유심히 살펴보면 아, 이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기도 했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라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이 주기도문이 생각할수록 신기하고 놀라워요. 아무리 기도를 못한다고 하는 사람도 주기도문을 암송하면 세계적인 수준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가장 영적인 기도, 가장 완벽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기도할 줄을 몰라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은 이 간단한 주기도문이 우리를 그렇게 탁월한 기도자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기도의 용사라도 하루에 10시간씩 기도를 하며 쉬지 않고 기도를 해서 정말 기도의 사람이라고 소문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의 기도는 주기도문을 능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도 주기도문만 기도하면 세계적인 최고의 수준의 기도를 하는 거고, 가장 영적인 기도, 가장 능력 있는 기도를 하는 거고, 기도를 오래오래 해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지 않고 주기도문을 모르는 사람은 그 기도의 수준이 낮은 기도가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제가 이 주기도문을 강의하면서 주야로 수시로 주기도문을 암송 기도를 하는데 새롭게 깨달아지는 바가 참 많이 있어요. 아하, 아버지의 이름이 중요하구나. 아버지의 이름이 중요하구나. 아버지의 나라가 중요하구나. 아버지의 뜻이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지. 이런 깨달음이 오면서 동시에 그래 맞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있어. 그런 깨달음이 와요. 그래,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땅에 떨어졌는가. 얼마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하고 있는가. 또 아버지의 나라가 그렇게 중요한데 아직도 내 삶에 아버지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아직 온전히 아버지가 통치하는 그 나라가 못 됐구나. 계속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소원, 그런 간절한 마음이 들고, 또 아버지의 뜻이 안 이루어지고 있구나. 만약에 아버지의 뜻이 내 인생에 이루어졌다면 내가 이 정도로 살겠는가? 아버지의 뜻이 우리 집사님의 삶에 이루어졌다면 우리 집사님을 내가 감히 만날 수나 있겠는가? 너무 위대하고 높고 그 분주해서 나 같은 사람이 감히 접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우리가 불행한 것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구나. 세상에 죄가 많고 불의가 많고 싸움과 다툼과 분열이 많은 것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렇구나. 그래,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깨달음을 얻으면서 마음에 깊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됩니다. 오늘 제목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기도문 강해 5번째 설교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 예수님은 기도할 것이 그렇게 많은데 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부탁을 하셨을까? 뭐 얼마나 중요하기에. 두 번째는 그러면 아버지의 뜻은 무엇일까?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아버지의 뜻을 내 삶 가운데서 이룰 수가 있을까? 이 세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먼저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아버지의 뜻이 왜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부터 보겠어요. 첫째는 아버지하고 우리하고의 관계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중요합니다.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전혀 생각이 다르다. 아버지는 동쪽으로 가는데 아들은 서쪽으로 간다. 청개구리 가문같이 말이죠. 그러면 그런 집안을 명문가라고 합니까? 콩가루 집안이라고 합니까? 아버지의 뜻과 아들의 뜻이 같아야 그 가문이 점점 점점 융성하는 가문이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 관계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각자는 뜻이 있습니다. 생각이 있습니다. 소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뜻보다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뜻이다. 왜? 아버지는 아버지니까. 두 번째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7장 21절, 나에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땅이 성경 말씀에 인생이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수고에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80, 90, 100세를 살아요. 근데 100세를 살면 뭐합니까? 이 땅에서 슬픔 없는 삶이 어디 있으며 고통 없는 삶이 어디 있으며 방황과 좌절과 정말 당황하는 일이 없는 그런 삶이 어디 있습니까? 많이 먹어도 네 끼 먹습니까? 우리는 굶어도 세 끼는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삶은 이 땅에서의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삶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실한 보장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 땅의 삶을 추구하다가 쾌락을 추구하다가 내 욕심을 이루려고 하다가 천국을 가지 못한다면 그렇게 억울한 인생, 불행한 인생이 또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왜 중요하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이제 한평생을 마치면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어요. 근데 그 심판을 어떤 기준으로 심판을 하냐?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심판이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재판관들 정말 믿을 수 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미국에서 가장 지성인이고 가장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분들이 대법원, 미국 연방 대법원 판사인데 9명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의견 일치가 안 돼요. 똑같은 일로 한쪽은 반대, 한쪽은 찬성이래요.
그러니까 이 최고의 지성인이고 법률가라고 하면서도 의견일치가 안 되는 그런 기준으로 재판을 해서는 이게 바람이 동쪽에서 불면 내가 이기고 서쪽에서 불면 네가 이기고 이 세상 기준으로 재판하면 억울한 사람이 항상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대로 심판을 해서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가에 정확한 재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떠나서 성공하는 것이 인간으로서 가장 불행이고 가장 큰 저주가 됩니다. 아버지께서 원하는 것은 이것인데 이걸 포기하고 저쪽에 가서 대성공을 해서 거부가 됐다, 출세를 했다, 이건 저주인 것입니다. 왜? 마지막 심판날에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거든요. 왜? 내 뜻은 이건데.